현재 정오입니다. 원래는 오늘도 브뤼셀에 있으려고 했는데 어제 좀 중요한 포인트를 다 봐버린 관계로 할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할까 하다가 근교인 겐트? 헨트라고도 말하시는 분이 있는데 아무튼 근교 마을에 방문을 했어요. 여기랑 브리게, 브리허 거기도 많이 가시는데 일단 최대한 가까운 곳으로 선택을 했고 오늘은 여기서 가볍게 마을 둘러보면서 하루를 보내려고 합니다. 브뤼셀에서 브뤼셀 남역에서 한 삼십 분 정도 걸리는 거리고요. 여기도 뭐 일단 현재로는 브뤼셀하고 뭐 큰 차이가 안 느껴지기는 하는데 그 유명한 사진 포인트가 있더라고요. 네, 거기 가보려고요. 트램이 많이 다니네요. 레이어 리버래요. 유럽은 다 강이 좀 더럽네요. 뭔가 엄청 건물이 이뻐가지고 박물관인 줄 알았는데 법원이래요. 성 미카엘 성당이래요. 근데 특이하게 오후 두 시부터 입장이 가능한 걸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요 다리도 유명한 다리인 것 같은데 뭐더라? 세인트 미카엘 브릿지. 여기도 미카엘이 붙었구나. 어, 여기가 여기 겐트의 가장 중심 관광 구역이라고 합니다. 뭔가 건물들이 그 레고 같아요, 레고. 여긴 브뤼셀이랑 리에주식을 다 파네요. 핫초콜릿을 시켰는데 신기하게 왔어요.
음, 정말 핫초코네요. 클럽 비엘티입니다. 원래는 단 거를 시킬까 하다가 제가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단백질을 아예 안 먹었다는 걸 깨달아서 그래서 식사용으로 시켰어요. 먹기가 다소 불편합니다. 일단 베이컨이 너무 짜고요. 겉에 와플은 바삭바삭 하고 괜찮은데 짠 것만 좀 덜하면 음, 괜찮을 것 같아요. 맛은 뭐 그냥 샌드위치 맛? 뭐 특별할 건 없죠. 계란, 베이컨, 야채, 와플. 이, 이거 핫초코 대박이에요. 대박. 대박 맛있어요. 색깔 보면 그렇게 안 달아 보이잖아요. 근데 엄청 충분히 달고 정말 리얼 핫초콜릿, 여태 먹어 마셔봤던 핫초콜릿 중 여기가 짱이에요. 와플은 그냥 단 거 쪽으로 먹는 게 이렇게 특별할 게 없더라고요. 겉에 그 크림치즈 소스가 맛있긴 했는데 엄청 특별하진 않았습니다. 그냥 그 분위기, 야외에서 먹는 그 분위기에 좀 있지, 그 외에는 뭐. 아, 하지만 핫초코는 맛있었어요. 초콜릿을 직접 녹여서 먹는 거라서. 그냥 이 마을 자체의 느낌은 겐트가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 브뤼셀보다. 사람이 좀 적, 적, 적진 않구나. 건물이 특이하죠. 계속 봐도. 여기가 막 이렇게 시장 같은 것도 가끔 열리나 봐요. 그리고 밤에 누가 찍은 사진 봤는데 엄청 예쁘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여기 저녁 때까지 있을 그게 아니라서 성당을 또 들어가고 싶진 않은데 어, 삼 유로밖에 안 한다. 어제 숙소 들어가서 이제 방으로 올라가는데 지금 지내는 방에 엘리베이터가 있거든요. 근데 엘리베이터를 어떤 백인 할아버지랑 같이 타게 된 거예요.
근데 이제 저에게 오늘 하루 잘 보냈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잘 보냈다고 하고 너무 예쁜 곳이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자기도 너무 놀랍대요. 이렇게 색다른 문화와 뭐 뭐가 이렇게 많이 다르다 이러면서 정말 완벽한 하루였다 이러시더라고요. 근데 같은 서양인들 사이에서도 그 건물이나 아니면 마을 분위기를 보고서 문화적 차이를 많이 느끼나 봐요. 저는 그래도 아시아인하고 그 서양인 사이에서 느끼는 문화적 차이가 워낙 커서 같은 백인들끼리는 큰 차이를 모르지 않을까 했거든요. 물론 그분이 어느 나라 사람인지는 모르겠지만 그 할아버지가. 성당 같은 건물이 많네요. 와, 엄청 오래된 것 같은 느낌의 집이다. 성당 이런 건 줄 알았는데 겐트의 종루래요. 올라가 볼 수 있는 것 같긴 한데 입장료가 좀 비싸지 않을까? 뭔가 뜬금없이 약간 현대적인 느낌의 무언가가 있습니다. 환자집 같은? 전 당일치기라서 시간이 없지만 여기도 시티패스 같은 게 있거든요. 이틀, 삼 일 이렇게. 그거 여기 겐트 좀 오래 머무시는 분들은 그거 사시면 저 종루 무슨 이렇게 성당 이런 거 다 가볼 수 있어요. 그 파리의 뮤지엄 패스처럼. 시간이 한 시 사십오 분쯤 됐는데 왜 종을 쳤을까? 여기도 성당, 대성당이네요. 성 바울 성당? 지도상에선 성 바보 성당이라고 써 있어가지고. 성 바프 대성당입니다. 십 세기 정도에 지어진 거고 예전에 한번 모자이크랑 안에 뭐 유명한 유물 이런 거 다 파괴됐었다가 십구 세기쯤 다시 한번 복원된 곳이래요. 여기 있는 보통 성당 입장료 안 받는데 여기는 받는다고 하던, 하더라고요. 근데 그 이유가 여기에 엄청 유명한 제단화가 있다고 해요. 휴베르트 반 아이크가 그렸다가 동생 얀이 완성했다는 제단화라는데 모르겠는데 아예 처음 듣는 이름인데.
성당 안은 일단 무료로 들어와 볼 수 있는 것 같고 그 제단화를 보려면 돈을 내야 한대요. 근데 제단화가 아니더라도 그림이 엄청 많은데. 와, 모자이크, 모자이크. 와, 좀 특이한 모자이크네. 여태 봤던, 유럽에서 봤던 모자이크 중에서 제일 다른 스타일. 뭐랄까, 엄청 화려하죠? 뭐랄까, 저 내부는 뭔가 더 화려한 것 같은데 저 안은 들어가 볼 수 없습니다. 성당 들어오셔서 왼쪽으로 오시면 그 제단화를 보러 갈 수 있는데 티켓을 일단 끊어야 합니다. 근데 앞에 간단한 설명 같은 게 있어서 봤거든요. 근데 에, 뭐 잘 모르는 거라서 안 보기로 했어요. 뭐 대단한 그림이라고는 하는데 들어본 적도 없는 거고, 그리고 사진으로 봐도 제가 어디 뭐 수업을 받는다거나 그랬던 적도 없지만 또 뭐 중고등학교 미술 시간 때라도 들어본 뭐 그런 그림이면은 가볼 텐데 아예 생전 처음 보는 거예요. 지금 음, 유럽 여행하면서 성당 들어가서 핸드폰으로도 찍어보고 카메라로도 찍어보는데 특히 모자이크 같은 경우는 그 색감이나 이런 게 제대로 안 담겨서 좀 아쉬워요. 시도 계속 해보고 있는데 눈으로 보는 게 훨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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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예쁩니다. 이런, 이런 좀 오래된 도시들은 날씨가 흐려도 예쁘죠? 저는 보통 여행한다고 하면 제대로 여행 시작한 지는 몇 개월 안 됐지만, 왜냐면 호주 오기 전까지는 여행이라고는 그렇게 많이 안 다녀봤거든요. 태국, 홍콩 정도? 근데 그것도 이제 친구랑 이렇게 같이 간 거고, 십 년 전에 유럽을 오긴 왔었는데 그때가 제 완전 첫 여행이라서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몰랐던 그거라서 제 여행 스타일이 어떤지 잘 몰랐거든요. 근데 올해부터 이제 여행 조금씩 조금씩 하면서 저는 좀 등산이나 하이킹, 트레킹 이런 거 좋아하고 자연환경, 풍경 그런 거 보는 걸 더 선호한다는 걸 깨달았어요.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 이렇게 예쁜 도시 와가지고 걷는 거는 안 좋아할 거라고 느꼈거든요. 근데 괜찮네요. 뭐 하는 거 없이 그냥 돌아다니는 것만 해도 괜찮아요. 물론 영상으로는 재미가 없겠지만 그냥 건물 보고 사람 지나다니는 거 보고 이런 거 보는 것만 해도 충분합니다. 좀 이렇게 반반 섞어야 되겠어요. 여기가 그라비티 스트리트라는데 아, 보시면 여전히 아직도 라고 하기 그렇죠. 계속 작업하시는 분도 계시는. 어. 하긴 여기는 뭐 벽을 사둔 게 아니니까 원래 있던 그림 위에 계속 덧칠해도 할 말은 없네요. 알록달록해서 색감이 예쁘긴 한데 솔직히 그라비티는 제 취향이 아닙니다. <laughs> 지나가다가 있다고 해서 구경하긴 했는데 봐도 뭐 잘 모르겠어요. 화려하다는 거 말고는. 이 광장 프라이데이 마켓이라고 적혀있긴 한데 지도상으론 여기 광장 같은 거거든요. 주변 건물들이 여긴 아니고 이쪽은 좀 많이 낡은 느낌? 오래된 느낌이 들어서 그 날씨가 좀 흐리다 보니까 뭔가 정말 옛날 시대에 와 있는 기분이에요. 아, 요게 뭐 유명한 것 같은데 프라이데이 마켓이라고 불리는 이유가 금요일마다 마켓이 열린대요. 그리고 저 건물이 뭐 예전에 길드 건물이었다가 이렇게 소유주가 여기 여러 번 바뀌었었나 봐요. 그래도 저 위에 종에, 종이 이제 시장 개최를 알리는 그런 종이라고 합니다. 근처에 맥주집이나 카페 같은 것도 많아서 휴식하기 괜찮다고 해요. 벨기에가 맥주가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술을 안 마셔서 잘 모르지만. 근데 여기 오시면 뭐 이백오십 가지의 맥주를 맛볼 수 있다고 하니까 맥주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방문해 보시길 바랍니다. 물색은 더럽지만 예쁘긴 합니다.
여기를 까먹고 있었어요. 스프 라운지. 수프 전문점이라고 미리 오기 전에 알아봐 놓고 완전 까먹고 있었네. 까먹고 아까 와플을 먹어버려가지고. 마을에 이런 성벽이 아직 그대로 있는 게 신기해요. 이 강변의 이 분위기가 그냥 겐트를 와볼 만한 이유를 주는 것 같아요. 근데 또 어떻게 보면 이거 말고는 뭐 크게 볼 게 없는 것 같긴 한데, 유럽 여행 하시면서 시간이 조금 남으시거나 아니면 베네룩스 삼 국만 딱 집중적으로 여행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그런 분들은 와보시면 괜찮을 것 같은데, 솔직히 이렇게 걸어다니면서 마을 풍경 보고 이런 거 좋아하시면야 좋겠지만 그런 게 아니면 재미없다고 <laughs> 느끼실 수도 있으실 것 같은. 아, 저런 집은 배 같은 걸 가지고 있었겠죠? 그럼 저기에 이제 배를 딱 세워서 일하러 가고. 그라벤스틴이라는 십 세기 성이래요. 안에는 병기박물관으로 쓰인다니까 굳이 안에까지는 안 가봐도 될 것 같아요. 음. 감자튀김집입니다. 줄도 한참 섰는데 나오는 것도 한참 걸렸네요. 도저히 들고 갈 수 없어서 소스는 위에 그냥 엎었어요. 육 유로고요. 그러니까 소스 두 개는 자동 포함입니다. 안에 먹을 자리가 없어서 일단 가지고 나왔는데 나와도 먹을 자리 없는 건 마찬가지네요. 케첩이랑 안달루스라는 소스고 약간 매콤한 거예요. 감자튀김은 여기 와서 세 번째 먹어보는 거긴 한데 이게 제일 맛있습니다. 튀긴 것도 그렇고 부드러운 느낌도 그렇고 소스도 케첩도 여기서 직접 만들었나 봐요. 음, 음. 원래는 저기 강변에서 앉아서 먹다가 해가 너무 들이쬐가지고 이쪽으로 건너오려고 건너왔는데 건너니까 다시 구름에 가려졌네요. 하늘이 흐렸는데 갑자기 맑아졌어요.
아까 왔을 때 봤던 성 미카엘 성당입니다. 여기 와서 성당만 보고 가네요. 여기는 모자이크 안 된 창문도 많아요. 근데 이렇게 빛 들어오니까 이것도 예쁩니다. 여기는 아까 봤던 다른 성당에 비해서 사람이 별로 없어서 엄청 엄청 고요해요. 유럽의 성당은 종교적인 것도 담겨 있지만 보통은 그 도시의 역사도 같이 알 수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이런 그림 같은 거, 이런 거, 미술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들은 저런 거 보면서 이제 역사도 같이 알 수 있겠죠. 원래는 백이십 미터가 넘는 높이의 첨탑을 지으려고 했대요, 십칠 세기에. 그런데 이제 종교 분쟁 이런 것도 많고 해서 계속 미뤄지다가 결국에 십구 세기에 이십사 미터 정도까지만 완공된 저 위에다가 지붕만 간신히 얹었다고 합니다. 만약에 그 십칠 세기 때 원하던 대로 백이십 미터가 넘는 첨탑을 쌓는데 성공했으면은 아마 여기가 겐트의 가장 대표적인 그게 되지 않았을까. 특별하게 뭐 특별한 역사 이런 게 있는 것 같진 않아요. 그거 말고는. 그리고 성 미카엘 성당을 등에 지고 여기 레이어 강 가로질러서 저 멀리 보이는 게 성 니콜라스 성당이에요. 십일 세기 정도의 로마네스크 양식으로 지어졌다가 뭐라더라? 천, 천이백 년대 그때 고딕 양식으로 다시 지어졌다는데, 솔직히 저기까지 가면은 겐트에서 남는 거라고는 성당밖에 없는 것 같은데 기억이. 그래도 저기도 무료라고 하니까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이, 여기는 좀 막아놨는데 그 트램, 트램 길이 원래 요 사이가 이렇게, 요 사이가 이렇게 홈이 파져 있거든요. 아, 저기는 그러네 좀. 자전거 타다가 거기 걸려가지고 많이 넘어진대요. 그래서 트램이 좀 많은 도시들의 애들이 앞니가 거의 다 가짜 앞니라고, 넘어져가지고 다 해먹어서.
혹시 오셔서 자전거 빌리실 분들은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외국까지 와서 분위기에 취해서 자전거 탔는데 앞니라도 부러지면 얼마나. 어, 여긴 또 다르네요. 느낌이 좀 짧아요, 전체 길이가. 지금 공사 중입니다. 저 뒤에 저 오르간이 엄청 유명한 제작자가 만든 오르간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 뭐 전체적인 거는 비슷하죠? 여기도 모자이크가 없네. 모자이크는 없고, 아, 저것도 모자이크인가? 어떻게 저렇게 섬세하게 다 조각을 했을까요? 뭐야? 오늘이 수요일이거든요. 여기도 수요 예배 이런 게 있나 봐요. 그러면 겐트는 여기까지 보고 돌아가겠습니다. 더 이상, 더 이상 뭐 볼 게 없는 것 같아요. 밖에 앉아있는 것도 삼십 분이면 충분하죠. 오후 여섯 시고 브뤼셀에 돌아왔습니다. 또 어제보다 뭔가 갑자기 사람이 엄청 많아진 것 같아요. 근데 벨기에는 고디바죠? 이거 한 개는 삼 점 오 유로예요. 딸기 하나에. 말이 되나요? 한 콘으로 시켰어요. 짠! 다섯 개 들어가 있고 십이 점 오 유로였나? 개당 삼 점 오 유로니까 곱하기 오 하면 좀 싸게 사긴 했네요. 그래도 너무 비싼 거 아닌가요? 고디바라서 그런가? 떨기지 않게 조심해야겠습니다. 상상하실 수 있는 그 맛이에요. 딸기랑 초콜릿. 초콜릿은 다크랑 밀크 선택할 수 있는데 전 밀크 선택했습니다.
영국에서 먹었던 그 strawberry 초코랑 비교하면 훨씬 맛있어요. 거기는 일단 초콜릿도 너무 달고 그냥 계속 설탕을 먹는 느낌이었는데 여기는 적당히 달고 적당히 상큼합니다. 근데 가격은 너무 비싸네요. 거기랑 비교해서. 떠나기 전에 와플도 먹고 싶었는데 그 디저트용 와플이야. 식사용 말고. 근데 초콜릿 먹고 났더니 어, 단 거는 더 이상 못 먹을 것 같아요. 어쨌거나 내일 낮에 떠나니까 시간 좀 있어서 와플은 그럼 내일 먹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일정은 여기서 종료할게요. Bye.